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순차 제어 회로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뭐 순차 제어 회로라는 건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보시면 PBA를 누르면 이제 PLA가 켜집니다. 그리고 PLA가 켜진 상태에서 PBB를 눌렀을 때 PLB가 켜지는 거지, 아무것도 안 켜졌을 때 PBB를 눌러도 불이 안 켜지는 거죠. 자, 그리고 PBA를 누르면 PLA가 켜지고요. 마찬가지로 PLA가 켜진 상태에서만 이제 PBB가 동작하는 그런 회로가 될 것 같고요. 많이 사용이 됩니다. 많이 사용이 되고 아마 회로 만드는데 응용도 많이 되기 때문에 이 회로도 많이, 기초 회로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연습을 많이 좀 해야 되는 그런 회로가 될 것 같습니다. 회로가 뭐 길진 않기 때문에 자, 마찬가지로 자, 일단은 이런 회로가 있을 때 PBA만 생각하는 겁니다. PBA 자기유지를 만드는 거죠. PBB는 일단은 PLB 키는 건 생각하지 말고 PLA 키는 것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PBA를 눌러갖고 키고요. 끄는 거는 PBC를 눌러갖고 끄죠. 그 다음에 얘가 뭐예요? M0을 만들어주고 M0을 만들어줘서 요게 뭐예요? 자기유지죠. 그래서 M0을 만들어서 PLA가 켜지고, 요건 전 시간에 했던 거예요. 자, PLB는 언제만 동작하는 거예요? 자, PBB를 눌러고 동작하는데 얘는 PLA가 켜졌을 때만 동작하는 거죠. 그리고 꺼지는 거는 PBB를 켜지는 거고, 그래서 얘가 M, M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M1은 PLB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그럼 보자고요. 만약에 M0, 이 PLA가 안 켜져 있었으면 이쪽으로 전기가 못 통하죠? 못 통하기 때문에 얘가 안 켜져요. 즉, 얘가 켜져 있을 때만 동작하는 회로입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면 자, PLA는 누르면 그냥 켜지죠? 그리고 PLC를 누르면 꺼지고, 자, 그리고 PLA가 켜진 상태에서 PLB를 누르면 밑에도 켜져요. 그죠? 자, 그런데 안 켜진 상태에서 PBB를 눌러도 불이 안 켜지죠? 자, 즉 순차적으로 눌러야지 동작하는 회로라 그래서 순차제어회로라고 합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